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서 색깔을 의미하는 거는 이거겠구나. 씨부럴. 아이, 아니 아버지 그 저거를. 자, 안녕하세요, 뿜대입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은 바로 나는 케이크가 먹고싶어 라는 게임입니다. 대충 무슨 게임인가 해서 장르만 쓱 봤거든? 근데 알만툴로 만들어진 찌꾸루 게임에 이게 퍼즐 게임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et's go. <laughs> 자, 거실. 와, 오프닝이 있네요. 그지? 아빠가 날 위해 케이크를 놓고 가셨어. 그치만 이 케이크를 먹으려면 포크가 필요한데 아빠한테 달라 하고 싶지만 지금 아빠는 집에 없고, 그러니 내가 알아서 찾아야겠지? 포크는 아마 옆에 금고 안에 있을 거야. 포크를 보통은 금고 안에 넣나요? <laughs> 잠시만, 포크를 금고 안에 넣어? 잠시만, 금고 안에 넣는 이유가 뭐야? 근데 금고를 열려면은 열쇠가 필요할 텐데 열쇠가 대체 어디 있을까? 아참, 아빠가 분명 그랬었지. 우리 집안 어딘가에 퍼즐이 숨겨져 있고 그걸 풀면 열쇠를 얻을 수 있다고. 어? <laughs> 잠시만. 음... 그러니까 퍼즐이 있어. 집에 퍼즐이 있는데 밥을 한 끼를 먹기 위해서는 그 퍼즐을 풀어서 금고를 열어서 포크를 꺼내서 먹어야 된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제 요 금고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음. 포크는 이 안에 들어있어. 하지만 난 지금 열쇠가 없어. 오케이. 뭐 왼쪽부터 가보죠. 주방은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다. 보통은 요런 데 두지 않습니까? <laughs> 야, 보통은 요런 데다가 포크나 이런 거 두지 않아? 아니면 뭐 여기 서랍장 여기 요런 데 두, 서랍장 요런 데 있으면 요런 데다가 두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일단 조사를 해보죠. 어, 왼쪽부터. 여기는 밥하는 곳이야. 난 아직 어려서 가스레인지를 못 써. 아, 이게 가스레인지야? 그 가스레인지 밑에 저거 있잖아. 어, 가스레인지 밑에 요거 있을 텐데? 그지? 여기서 보통 있지 않아요? 저런 데에다가 식기류나 넣어둘 것 같은데? 이건 오 분이겠지? 어, 오 분 반응이 안 하네요. 아, 조미료가 있다. 검은색하고 흰색이 있는 거 봐서는 뭐 소금하고 후추 정도로 보면 되겠죠. 오, 음, 딜리셔스. 엄마의 손맛이 느껴져. 한 조각 가져갈까? 어, 일단은 네 할게요. 어, 가져가자고. 고기를 얻었다. 야, 근데 고기를 손으로 먹을 거면 그냥 케이크도 손으로 먹으면 안 돼? <laughs> 야, 그냥 손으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니 지금 뭐가 됐든 손 안에 고기가 쥐어져 있는 거잖아. 음, 쓰레기통이야. 배추잎 몇 조각과 뼈가 있어. 음. 요리할 때 쓰는 도구랑 그릇이 놓여져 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냉장고 같은 건가? 천장에 스위치 같은 게 네 개 붙어있어. 퍼즐인 것 같은데 풀어볼까? 네. 를 눌렀는데 이게 뭔 퍼즐이야? 하나씩 눌러볼게요. 어. 어, 이렇게 색깔이 바뀌네요. 한 번 더 누르면은, 어, 야, 이게 색깔이 계속 바뀌는구나. 오케이. 그냥 뭐 파파파파 이렇게 한번 해놓고 확인 버튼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음, 나갑시다. 뭐 이거는 우리가 지금 단서가 한 개도 없어. 단서가 한 개도 없으니까 못 할 거고. 야, 근데 케이크가 먹고 싶어. 오케이, 알겠어. 어, 먹여줄 건데 지금 이거 내가 조금 약간 싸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위키를 누르면 여기를 보고요. 좌우를 하면 이렇게 되고 앞을 이 아래 키를 누르면 나를 본단 말이야. 이게 뭐 나를 보는 쪽에서 뭔가 또 얻어낼 수 있는 게 있나? 식탁 위에 귀여운 꽃과 내가 먹고 싶은 딸기 케이크가 있네. 어, 어, 딸기 케이크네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 딸기 케이크야. 먹고 싶다. 야, 근데 딸기 케이크가 뭐 이렇게 빨개? <laughs> 야, 너무 빨간 거 아니야? 야, 그리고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냥 손으로 집어먹는 게 더 낫지 않겠어? 손으로 집어먹고 그냥 손 씻어. <laughs> 야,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어? 왜 자꾸 포크에 집착을 하는 거야?
맞습니다.
어, 오케이. 네, 요거죠. 어, 열쇠가 없대요. 검은 책장은 아빠 거고 분홍색은 내 거야. 이게 이제 아빠 책장이고 이게 내 거라는 거죠. 뭐 찬찬히 한번 봅시다. 엄마가 심어놓은 카카오 나무야. 뭐 별다른 거 없고. 일단은 아빠 거 먼저 보죠. 여긴 아빠 서재야. 책과 책꽂이가 있어. 어, 메뉴 생물 시집 직업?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이거를 다 읽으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 괴물들은 정말 맛있는 식재료다. 하지만 많은 종류의 괴물들은 가죽에 독이 있다. 때문에 요리하기 전에 가죽을 벗겨내야 된다. 그 후 내장까지 잘 제거해서 중독을 방지한다. 볶기, 잘 손질한 괴물의 고기는 볶아먹기에 안성맞춤이다. 소금을 약간 뿌려주면 맛있다. 그 맛은 마치 아몬드를 허브에 구운 것과 같은 맛이다. 삶기, 감자 당근과 같이 삶으면 잡내가 사라지며 거품이 생기지 않아 따로 걷어낼 필요가 없어진다. 소시지, 괴물고기를 다진 후 소금, 마늘, 후추와 섞고 동물의 창자에 넣고 바짝 말린다. 그리고 나서 푹 삶아야 먹을 수 있다.
말린다고? 어, 뭐 훈연을 한다라는 소리겠죠? 모르겠어. 야, 근데 여기에는 괴물이 너무 어울리지 않지 않아요? 괴물은 항상 인간을 해치려 하는 위험한 존재다. 따라서 이 글을 보고 진짜로 괴물을 잡아 요리하기보다는 그냥 상상하며 침이나 흘리시길. 까딱 잘못하다간 거꾸로 괴물에게 요리당하는 수가 있다. 근데 이게 시부를 괴물하고는 너무 아다리가 안 맞지 않나요? 게임의 이 외형 자체가? 어. 아빠 책은 너무 어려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야, 이거 설마 다 읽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모르겠어요. 일단은, 일단은 뭐 대충 저런 것만 조사를 해보죠. 에메랄드 캐슬, 잿빛 신데렐라, 파란 모자, 파란 인형, 파란 인어. 에메랄드 캐슬이면은 나는 그거밖에 모르겠는데? 그 에메랄드 소드였나요? 그 옛날에 이천 년도일까? 이천 년도에 그 에메랄드 소드라는 노래가 있지 않나요? 그 와우였나? 와우 Succeeding Your Father 이러면서 막 노래 나왔던 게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이게 기억이 진짜 가물가물하네. 음. 그러니까 에메랄드 캐슬부터 한번 봐보죠. 아이씨, 너무 텍스트가 많은데? 텍스트가 너무 많잖아. 어둠침침한 푸른 숲속에 커다란, 아이씨, 뭐 띄어쓰기 안 돼 있어. 커다란 성이 하나 있었대요. 한 소녀가 그 집에 하룻밤을 묵기 위해 문을 두드렸어요. 문을 열어준 건 한 마리 야수였어요. 소녀는 놀라서 날카롭게 소리를 질렀어요. 이겠지. 야수는 그녀를 안심시키며 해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는 자신이 왜 이렇게 됐는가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성의 한 노파가 하룻밤만 재워달라며 찾아왔고 왕자는 거절했어요. 그러자 노파가 갑자기 요정으로 변했고 그의 악함을 벌하겠다며 그를 야수로 만들었어요. 뭐 이거 생야수야 다 있어. 아니 집주인이 싫다잖아. <laughs> 어, 집주인이 싫다잖아. 어? 야, 그거가 그렇게 큰 죄야? <laughs> 그 후로 뭐야 그 후로 뭐야 야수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 후로 야 잠시만, 뭔가 이게 내용이 비는데? 야 이거 못 찾는 건가? 그 후로 땡땡땡 됐다며 그를 야수로 만들어 버렸어요. 어? 뭔 소리야? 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갑자기 요정으로 변했고 그의 악함을 벌하겠다며 그를 야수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 후로 왜 똑같은 게 반복이 되는 느낌이지? 그 후로 그의 악함을 벌하겠다면 뭐야 이거? 이거 버그인가? 어. 어쨌든 뭐 여기 지금 여기 그 후로가 여기 있는 거 봐서는 이 씨부를 알 수가 없네. 그 후로 왕자는 재워달라는 사람들을 거절하지 않기로 했다면서 소녀를 재워주겠다라고 말했어요. 소녀는 성 안으로 들어갔고 말하는 옷장과 시계. 야 이거 그거잖아. 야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거잖아 이거. 어?
디즈니 그 시기. 어. 어쨌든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괜히 이야기했다가 어, 디즈니 형님이 어, 이 새끼 봐라, 이거 모가지 날려야 되겠는데 하면서 모가지를 충분히 날릴 수 있는 약간 그런 거다 보니까 요거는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졸라 길긴 해. 근데 여기에 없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에 있을까? 지금 복도에는 갈 일이 없지. 어, 어, 댕댕이 같은 게 있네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여기는 뭐 딱히 없어요. 아이고. 야, 댕댕이가 근데 이빨이 왜 이렇게 사나워? 걔가 배 밑에 뭔가를 깔고 앉아있지만 사나워 보이니까 괜히 다가가지 않는 게 좋겠어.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오케이, 그 나갈 일은 없긴 할 거야. 그지? 어. 지금 우리에게는 소지품이 고기라는 게 있어요. 야, 근데 이게 우리가 그렇게 멀리 나가야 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 아, 근데 이게 지금 정보가 없는데? 여기 있는 퍼즐들을 맞추는 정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맞출 수 있는 퍼즐이 있어야 되잖아. 그 정보가 없는데? 자, 요런 퍼즐을 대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있는 색깔들인가? 자, 가장 만만한 거. 지금 주황색, 파란색, 여기에서 색깔이 있는 것들은 대략적으로 요런 애들이잖아. 그 이거 보고 하는 건가? 자, 주황색, 파란색, 그 분홍색 같은 거일까? 주황색, 파란색, 분홍색. 파란색은 있었잖아. 그지? 자, 파란색 있었고. 한번 색깔을 보죠. 어, 갈색, 초록색, 빨간색, 주황색은 없는데? 흰색. 와, 씨벌, 이거 정보가 없는데? 배추님 몇 조각과 뼈가 들어있어. 아니, 이게 정보가 없잖아. 조미료가 있어. 지금 제 수중에 있는 아이템이 고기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딱 요 정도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내가 요걸 다 안 보긴 했거든? 한번 다 널려, 넘겨볼게. 넘겨보기만 할게. 넘겨보기만. 아빠 책은 너무 어려워. 오케이. 계속 넘겨보기만 하자고. 그 뭐 넘겨보다 하면 뭔가 나오지 않겠어? 너무 어렵대요.
어, 요거 좀 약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글자 폰트가 좀 다르죠. 요거 하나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어, 일단은 다 읽었어. 뭔가 트리거 같은 게 있겠지. 잿빛 신데렐라. 이것도 디즈니 그거 아니야? 괜히 이야기하지 맙시다. <laughs> 자, 빨간 모자. 요것도 그 안데르센 뭐 그런 거 아니겠어? 그 다음에 파란 인어. 이거 뭔가 없는데 트리거가? 어, 어! 여긴 아빠 서재야. 책과 책꽂이가 있어. 사진 액자를 조사한다. 어, 이게 아버지네요. 예, 아빠는 정말 멋진 마법사야. 나한테도 잘해주시고 맛있는 간식도 늘 갖다 주셔. 액자 뒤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있다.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아무것도 없는 맥거핀이라는 소리잖아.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대요. 그러니까 요거는 의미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 복도를 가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댕댕이를 조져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죠? 이 댕댕이를 이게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 고기를 얻었잖아. 그 고기 가지고 댕댕이의 시선을 돌리고 지금 저 밑에 있는 무언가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 이거 너무 쉽다. 어, 봐. 동작을 하네. 고기를 줘도 먹기만 하고 길을 안 비켜주면 어쩌지? <laughs> 잠시만요. 야, 역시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어는 뭔 소리야? 아니, 해보고 이야기를 하라니까. 아니, 어차피 저 고기 여러 개 있는데 해보고 말해, 해보고. 어. 그러니까 요 아이템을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되는데? 어. 자, 그러면은 고기를 어딘가, 어디선가 다른 데에 써야 된다는 소리잖아. 이 고기가 괜히 있진 않을 거거든? 여기에다 고기를 쓸까 볼까? 여기서는 사용할 수 없다. 여기서 고기를 다시 돌려놓나? 그러면? 자, 가스레인지는 못 쓴다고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조미료가 있다. 조미료를 뿌린다? 아니, 뭐, 그니까 이게 뭐 독 같은 거, 나도 이거인 줄 알았어. 그 뭐 조미료 같은 거 넣어서 얘 후추 같은 거 엄청 많이 뿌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개강아지가 먹다가 계속 콜록콜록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렇게 해서 없애나 했는데 그것도 아닌데? 아, 그러면은 여기 있는 뼈를 이용하는 게 좋지 않겠어? 배추잎 몇 조각과 뼈가 있대잖아. 이제 댕댕이 하면 뼈잖아. 그지? 이것도 안 되네. 아니, 뭐야 이거. 어, 요리할 때 쓰는 도구나 이런 게 있다. 아니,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갖고 아니, 씨부러를 안 되잖아.
오호, 이거 봐라. 어. 그럼 딸기 케이크랑 합쳐. <laughs> 아이, 씨부레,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벽에 버튼이 붙어있다. 밑에 숨겨져 있는 듯하다. 벽이 있어? 잠시만, 버튼이 있어? 아니, 뭐 이렇게 버튼만 많고 이걸 어떻게 풀라고. 아니, 정보가 없잖아. 야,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대칭이 안 맞아? 대칭이 안 맞잖아. <laughs> 대칭이 여기 있어야 되잖아. 이거 왜 이렇게 있어, 이거? 이건 뭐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리셋합시다. 야, 정보가 아예 없잖아, 정보가. <laughs> 자, 카카오 나무고, 지금 우리가 새롭게 얻은 거, 잠시만, 이것도 여기 있나? 아, 장난감이다. 트리거가 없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책이고, 요거 눌렀을 때 이제 아빠 사진 나왔거든요. 아니, 씨발, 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잠시만. 야, 이거 뭐 금방 깼나며. 어. 금방 깼나면서 벌써 십팔 분이 지나갔어. 뭐야, 이거. 자, 이러면은 왼쪽부터 쭉 가봅시다. 왼쪽부터 위, 아래, 옆 전부 다 조사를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정보가 없어, 정보가. 자, 이거 벽부터 조사를 할게요. 벽 위, 아래 없어요. 위, 아래 없습니다. 위, 오케이. 아래 없어요. 위, 아래 없습니다. 조미료 있고 아래 없고요. 고기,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아래 없고요. 자, 뼈 조각이 있다. 오케이. 아래 없고요. 아니, 근데 나는 여기서 색깔이 있는 게 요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주황색을 빨간색으로 생각을 하면은 아니지. 이게, 이게 주황색이 문제네. 주황색이 아니라 갈색으로 봐야 되나? 자, 파란색, 지금 저희가 있는 색깔이 여기 네 개의 색깔을 맞춰야 돼. 네 개의 색깔을 맞춰야 되는데, 어, 파란색 있고요. 흰색 있고요. 검은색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갈색 있고 빨간색 있거든? 그러면은, 잠시만, 방이, 잠시만, 여기 한 개 있고, 방이 여기 두 개 있어요. 두 개째 방. 여기에 세 번째 방이 있어. 여기에 네 번째 방이 있거든? 자, 이게 댕댕이가 갈색이야. 그치? 댕댕이가 갈색. 여기는 검은색일 가능성이 높겠어. 왜냐면은 검은색이 두 개나 있잖아. 그치? 검은색 두 개 있고, 아니면 빨간색 아니면 검은색이에요. 빨간색 아니면 검은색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딸기방이니까 빨간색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치? 빨간색 아니면 초록색. 그죠? 배경에 있는 초록색 아니면은 빨간색. 이건 거 같은데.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는 흰색, 검은색, 파란색 중에 하나겠네. 흰색, 검은색, 파란색. 그렇게 생각을 합시다. 직관적인 색깔이 그 정도인 거거든. 아니면 초록색이거나. 자, 그러면은 자, 여기가 흰색. 흰색은 아니고, 아, 흰색부터 해봅시다. 흰색하고 다음 방이 딸기방이니까 딸기, 빨간색. 그죠? 그 다음 방이 검은색. 왜냐면 아까 저거 했잖아. 어, 검은색이 없구나. 아, 검은색이 없네? 그러면 검은색이 아니라 여기도 빨간색인가? 그 다음에 똥색. 아, 지나갔다. 이게 굉장히 느려요. 예. 자, 똥색. 이거지 않을까? 이거 아니면 앞에 것만 돌려 바꾸면 될 것 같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흰색이 아니라 파란색. 아니면 초록색이야. 어? 이것도 아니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똥색은 여기 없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맞는 것 같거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초록색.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이 씨부럴 뭐 어디에 맞추라는 거야? 빨간색은 아닐 거 아니야. 흰색하고 빨간색은 아닐 건데 여기 왜냐면 색깔이 없어. 그 색깔이. 이거 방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초록색. 그 다음에 아까 저기가 약간 똥 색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이, 이 색깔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좀 왔다 갔다 해보죠. 초록색에다가 방 색깔이 초록색에 여기 초록색, 여기를 똥색이라고 해야 돼? 빨간색이라고 해야 돼? 어. 그래서 여기 파란색. 그죠? 여기가 초록색인가 보다. 어. 그러면은 요건가 보네. 자, 여기가 다시 어렵다. 아, 똥색 맞는데. 다시 똥색에다가 여기가 파란색이었죠. 방이 파란색에 여기를 잘 모르겠는데, 어, 백색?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일단은 맨 왼쪽 방이 초록색 방은 맞잖아. 그 다음에 좀 애매하긴 하지만 여기는 뭐 똥색이라고 해야 돼. 뭔, 뭔 색이라고 해야 돼. 어쨌든 이 색깔이잖아. 똥색. 음, 회색. 회색에 요거 푸르딩딩이 맞고, 그럼 여기만 돌려 깎으면 되지 않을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회색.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이 씨부레. 초록색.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니 뭔데 이거? 아니 플레이 시간 짧다며. 아니 잘못했다. 빨간색 눌러보죠. 이게 만약에 빨간색이면은, 야 이거 내가 지금 약간 느낌 싸한데, 이게 만약에 빨간색이잖아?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냐? 내가 저 댕댕이가 갑자기 날 공격해서 내가 빨개지는 거야. 그러면은 화면이 빨간색이 맞겠지? 아니겠지 설마. <laughs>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 아니 그 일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어. 그러면은 흰색에 두고 여기를 돌려볼까? 그럽시다. 흰색에 두고, 이게 애매하잖아, 그지? 색깔이 애매하니까 흰색에 두고 요거 돌려 깎아보죠. 안 되면 노가다 때리면 되긴 하는데, 아이 씨부레 노가다 때려서 하면 좀 그렇잖아. <laughs> 노가다 때려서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
Hmm.
<laughs> 안 되겠는데? 어. 아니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쭉 살펴볼까요? 다시 쭉 살펴봅시다. 나 이거 그렇게 길게 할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아, 굉장히 짧게 플레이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기 방이 흰색 아니면 빨간색인 것 같아. 음. 왜냐면 딸기 케이크의 방이니까, 그지? 딸기 케이크의 방이니까 흰색 아니면 빨간색인 것 같거든, 아무리 봐도. 여기 빨간색으로 맞춰놓고, 아까 흰색은 다 했잖아, 그지? 흰색은 다 했으니까. 근데 이게 그럴 법하지 않아요? 그 방의 색깔인 거지, 기본적으로. 사실 초록색이 맞는 것 같은데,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어. 아니 정보가 없어. 고기가 있어. 내 손에 고기가 있거든. 근데 고기 가지고 뭔가를 못해. 상호동작이 안 돼. 이러면은 뭔가를 더 찾아야 된다는 소리 같은데. 그러니까 색깔의 힌트를 받을 수 있는 거는 방 색깔 정도거든요. 이거 녹색 혹은 뭐 저런 색깔, 어 녹색이고, 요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똥색 아니면은 빨간색이거든. 이 방이 이제 딸기 케이크가 있는 방이고 굉장히 빨간 거를 노출을 세게 했잖아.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방이잖아. 어딜 봐도 파란색 아니면 검은색이거든.
그 다음에 여기는 초록색, 파란색, 아니면 노란색, 이거 똥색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 지금. 그래서 이 개를 없애고 저기 밑에 있는 소지품을 얻어야 될 것 같거든. 그럼 이 고기를 줘서 길을 비키게 만드는 게 보통은 이런 알피지에서, 이런 이제 쯔꾸르 게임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건데 안 돼. 예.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요 책 내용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메뉴, 생물, 시집, 직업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되어 있어. 왜냐면은 이 아빠가 그랬어. 얘네 아빠가 여기 뒤편을 보면은 액자 뒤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있다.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의미가 없잖아. 어. 에메랄드 캐슬, 잿빛 신데렐라, 빨간 빨간 모자, 파란 인어. 이거 근데 내용이 그거예요. 그 디즈니 쪽에 있는 그거거든. 그래서 이거를 뭐 언급하기가 <laughs> 쉽지 않단 말이야. 카카오 나무야. 초록색, 갈색, 까만색, 빨간색인데 근데 까만색이 없다고. 어. 아니 씨부럴 이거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서 색깔을 의미하는 거는 얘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잠시만. 이, 이거 맞나? 에메랄드 색깔, 잿빛 색깔, 빨간색, 파란색. 이건가? 이거겠구나. 씨부럴. 아이. 아니 아버지 그 책의 내용은 중요하지 않다며. 잠시만 다시. 음, 초록색, 회색, 빨간색, 파란색이잖아. 그지? 그러면 딱 떨어지긴 하네. 나는 방 색깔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질 않는군요. 초록색, 회색이네. 그지? 회색에 빨강에 파랑. 오케이, 요렇게라는 거잖아. 한번 눌러보죠. 오, 씨부랄! 찬장이 열렸어. 뭐야 이거? 안에 상자가 들어있었네. 상자 꽃무늬가 이뻐. 아주 이뻐. 어. 근데 중간에 무슨 홈이 파여있다. 이 홈에 딱 맞는 걸 끼워 넣어야 상자가 열리겠지. 이거 엄청 무거워서 가져가지 못하겠고 일단 여기에 둬야겠다. 어, 그러니까 이걸 맞추라는 거. 그 여기 안에 뭔가 들어갈 거를 가져오라는 거네. 그죠? 야, 이거는 큰일 났다. 야, 이거 좆됐다, 이거. 이거 아까 그 댕댕이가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왠지 스멜이 그런데, 야, 그러면은 바뀐 게 없어. 어땠어?